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용인시의 국가 첨단 반도체 산업단지가 이제 들어섬으로 인해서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이 용인시를 세계 최대의 반도체 산업도시로 만들겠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가운데서 더불어서 경기도가 이제 같이 그 손발을 제끼고 같이 지금 열심히 하려고 국가 첨단 반도체 산업단지 지원 타스크포스라는 티에프팀을 가동을 했습니다. 무려 남사에 삼백조 원이 투자가 되면서 세계 최대의 반도체 메가만, 메가밴드를 만드는 데 있어서 용인시와 경기도가 함께 이제 그 힘을 합쳐서 국가첨단 반도체 산업단지를 만들겠다는 그런 야심찬 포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기도가 국가첨단 반도체 산업단지 지원 타스크포스 팀이라고 하는 티에프팀을 어떻게 가동하는지 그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는 용인시에 국가산업단지로 조성되는 세계 최대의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를 지원하는 반도체 전담 조직을 가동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오일 정부가 용인을 비롯한 전국 열다섯 개 국가 첨단산단 조성 계획을 발표한 지 팔 일 만에 경기도도 이제, 어, 손을 그 써서 같이, 어, 합동적으로 용인특례시와 경기도 그리고 정부가 이게 삼 대 트로이카로 해서 개발을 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용인 남사읍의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선정을 하고 세계 최대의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를 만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지도에 나와 있다시피 여기에 이백십오만 평이 개발되고 이 가운데에 사십오 번 자동차 전용도로가 들어서면서 이제 그 서쪽과 동쪽을 개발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죄송합니다. 핸드폰이 와가지고 껐습니다. 어, 시스템 반도체 국가 산단으로 선정된 용인은 여기 이편한 세상 용인 한숲시티가 엄청나게 지금 어, 개발 그 가격이 오르고 있는 현 상황이 되겠습니다. 티에프에는 경기도 용인시, 어, 경기도와 용인시, 경기주택공사 등이 참여를 해서 경기도는 인허가를 비롯해서 핵심 인력 양성, 팹리스 클러스터 조성, 해외 선도기업 유치, 소재 부품 장비 기업 지원 등을 위해서 총력으로 대응할 방침입니다.
앞서서 정부는 어, 지난 십오일 용인시 남사읍 칠백십만 평방미터, 그러니까 이백십오만 평에 이천사십이 년까지 삼백조 원을 투자해서 반도체 제조공장 다섯 개를 구축하고 국내의 소부장 업체, 팹리스 등 최대 백오십 개 기업을 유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용인 남사 반도체 클러스터로 뜨고 있는 바로 그 용인시, 어, 또 거기에 나와 있는 경강선도 하루빨리 모현 이동 남사도 앞당기고, 그리고 반도체 고속도로도 이제 앞당겨야 될 시점에 온 것 같습니다. 경기도 기흥, 화성, 평택, 이천에는 반도체 생산단지와 소부장 기업들이, 또 판교에는 팹리스 기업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용인 원삼에 백이십조 원을 투자해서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고 있는 가운데 삼성전자가 용인 남사에 삼백조 원 규모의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한다고 한다면 명실공히 용인시는 세계 최대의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가 완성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나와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용인 원삼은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풀림과 동시에 지금 원삼면 일대는 토목공사와 벌목공사로 인해서 엄청난 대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러한 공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삼성이 삼백조 원을 투자를 하고 남사읍이 지금 엄청난 게 지금 뜨고 있다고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메모리 파운드리, 디자인하우스, 팹리스, 소부장 등 반도체 전 분야의 value chain을 완성하는 것으로 글로벌 반도체 클러스터의 선도 모델이 될 것으로 경기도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이십 년간 삼백조를 투자를 해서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잡는다는 그런 사진인데, 요 사진은 평택 고덕 신도시에 있는 삼성 반도체의 현장의 실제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용인 남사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주변 토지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 꼭 들어야 될 특강을 만들어 봤습니다. 특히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기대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풀림과 동시에 들썩이는 용인시 부동산이 되겠는데, 자, 이 특강은 매주 그 목요일에 실시합니다. 매주 목요일. 오늘 또 목요일인데 삼월 이십삼일 날 목요일 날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까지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소수정예주의로 열 분만을 모시고 강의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여러분들이 빨리 수강 신청을 하셔야 되겠고, 이 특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 어, 저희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상세히 안내를 해드립니다. 어, 그래서 매주 목요일에 어, 두 시서부터 용인시 어, 영동고속도로 양지 아이씨 사거리에 있는 김형선 박사의 아카데미에서 실시하고 있으니까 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와 그리고 남사 반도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로 전화번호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뭔 내용을 강의하는지 강의는 이렇습니다. 용인시 부동산 시장 동향 및 전망, 그리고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와 남사 반도체의 현재 상황, 그리고 원삼과 백암, 남사 쪽에 어느 지역에 투자를 해야 될 것인가, 거기에 대한 실전 사례와 그리고 백, 그 원삼, 백암, 남사의 돈 되는 땅 물건을 소개해주는 강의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아카데미에서는 매주 목요일 날 오후 두 시부터 소수 정예주의로 열 명 정도를 초빙을 해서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라는 것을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경기도도 국가첨단 반도체 산업단지 그러한 타스크포스팀이라고는 티에프 조직을 가동을 해서 남사와 또 그리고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의 그러한 행정적인 지원은 물론이거니와 토지를 수용하는 데 있어서 모든 편리 조건을 제공한다는 그러한 티에프팀을 조, 조직을 해서 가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